이거를 그러면은 언제까지 해주면 더 좋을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이번 주 중에 다 끝날려나?
저 간사님 오늘 오피셜 간사 촬영 못 온다고 하는데요?
왜 격리됐대요?
대책이 필요한데
우리가 해야겠네.
저희가요?
응, 우리가 해야겠네.
음, 제가요?
하, 하기 싫어?
간사님
그냥 가위바위보로 정해서 한 사람 하면 어떨까?
좋습니다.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간사님 근데 얼굴이 좀 너무 무서운데요?
머리를 좀 풀어보면 어떨까?
조금 부드러워졌나요? 이게 헐, 이게 괜찮아요 진짜? 윤문석이라고요? 삼손이라고요? 세 번째 여자 앵커 아니에요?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제 그대로 이제.
푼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이게 더 낫다고요? 후, 알겠습니다. 시키는 대로 하겠습니다. 샬롬 진간입니다. 오피셜 간사님의 개인 사정으로 오늘은 제가 대리 앵커로 왔습니다. 오피셜 간사님 대신 오늘은 내가 씨씨씨씨씨씨 씨편 삼 편! 코로나십구로 인해 특히 캠퍼스 사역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에스엘엠 팀장이신 이현균 간사님께 캠퍼스 사역 전반적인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가 만나는 것, 접촉하는 것, 연락하는 것, 이 모든 상황들이 지금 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신입생 사역에 굉장히 어려움이 예상이 됩니다. 이번 기회를 통하여서 우리는 온라인 사역을 확대하는 또한 계기로 삼고자 합니다. 그래서 서로 관계를 맺고 있는 선후배들을 우리 씨씨에 잘 소개하는, 그래서 적극적으로 접촉할 수 있는, 어, 이 미션 허브에 우리 모든 지구, 우리 간사님들, 형제자매들이 적극적으로 좀 참여해 주시면 좋겠고요. 특별히, 어, 유튜브를 통해서 씨씨씨 성경 읽기 라이브 방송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씨씨 학생들 중심으로 해서 신약 한번 읽어보겠다, 이런 목표를 가지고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음, 여러 상황과 환경이 어렵지만 위축되지 말고 염려도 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실 것을 확신해서 주님의 지상명령 성취를 돕는데 전심전력하는 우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전 국민의 관심이 이 대구, 이쪽인가요? 대구에 쏠려 있습니다. 그래서 대구지구에서도 사역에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다고 하네요. 그런 만큼 더욱 방중 사역과 캠퍼스 사역에 철저한 준비를 하셨다고 합니다.
저희 대구 역시 어려운 환경이지만 기도 운동 확산을 통해서 이 상황을 역전시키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대구는 기도를 통해서 새로운 사역을 모색하고 또한 매일 저녁 여덟 시 영상회의를 통해서 새로운 사역 방향 또한 모색하고 있습니다. 또한 간사님들께서는 캠퍼스에 있는 모든 멤버들에게 일일이 연락하여 현재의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안부를 묻는 등 개개인의 사역에 또한 힘쓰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고향에 돌아가지 못하고 사랑방에 남아있는 지체들을 위해서 사랑방을 방역하고 사랑방에 소독제를 나누어주고 또한 사랑방이 부족한 식자재를 나누어주는 등 사랑방 사역에도 힘을 쓰고 있습니다.
대구뿐만 아니라 의정부, 서울, 부산 등 전국 많은 지구에서 온라인 채플, 화상회의, 화상 순모임 등 카톡과 인스타, 유튜브로 예배와 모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사라지고 다시 함께 모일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오기를 여러분 모두 함께 기도해요. 나라가 어려운 이 시국. 마스크와 손 씻기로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하는 것은 성숙한 시민이라면 당연히 해야 할 일이죠. 그리고 크리스천이라면 여기 하나 더! 기도로 위기를 역전시킬 수 있어야 합니다.
네, 코로나십구를 역전시킬 오십 일 전국 릴레이 기도. 전 세계적으로 겪는 어려움에 우리 모두가 함께 기도로 대응하고자 합니다.
이월 이십오일부터 사월 십사일까지 전국 지구와 본부 커뮤니티 부서가 돌아가면서 기도에 힘쓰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우리 시민들 한마음으로 기도하고 현상을 역전시키실 하나님을 기대합시다.
네, 여러분 힘내봅시다!
화이팅!
가슴 설레는 삼월, 원래대로라면 활기찬 캠퍼스를 오가며 씨룸에서 놀고 이십 학번 새내기들도 만나고 맛있는 것도 먹고 해야 되는데 코로나십구 이놈이 우리의 활기찬 새학기를 가져와 버렸네요. 그리고 요즘 밖에 나가기 힘들잖아요. 집에서 밀린 드라마도 보고 영화도 보고 책도 보고 잘 즐기고 계시죠? 그것도 좋지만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진행하고 있는 코로나십구 신약 통독 라이브 방송 주만 바라봅니다도 꼭 참여해주세요. 우리 조금만 더 힘냅시다. 우리는 승리할 수 있어요. 다음 주는 부담스러운 제가 아니라 다시 상큼한 오피셜 간사님과 건강하게 만나요. 샬롬!